구월 이십구일 여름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대규모 업데이트와 함께 한정판 신규 패키지 두 가지가 출시되었는데요. 이번 패키지 역시 과연 유저분들께서 마음 놓고 구매하실 정도로 이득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두 가지 다 기본 컨셉은 삼 더하기 보너스라는, 즉 세 개를 구입 시 보너스를 준다는 패키지로 보시면 되며, 첫 번째는 카드 패키지로 금액은 이만 이천 원에 단 세 개만 구매 가능한 한정판 패키지입니다. 구성품은 크리스탈 사백 개와 영웅에서 전설 카드팩 여섯 개, 태초의 조각 열다섯 개, 메넬리크에서 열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크리스탈 사백 개는 오만 오천 원짜리 한정판 크리스탈 패키지로 계산 시 대략 구천 원 정도의 값어치를 하며, 그러면 나머지 카드팩의 값어치가 만 삼천 원치를 하는가를 봐야겠죠. 대중적으로 마리샵을 통해 구입하시는 카드팩으로 이기에서 전설 카드팩 열 개가 있는데 이게 무려 이백삼십 크리스탈입니다. 그리고 보통 서른 개를 개봉할 때마다 평균적으로 전설 카드팩이 한 개 정도 나오는 확률로 보시면 되며, 그럴 경우 육백구십 크리스탈, 즉 거래소 기준 황금가치 약 이만 이천 원 정도를 투자하시면 랜덤 전설 카드팩 한 개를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번 패키지에 들어있는 영웅에서 전설 카드팩은 보통 이십 퍼센트 확률로 평균 열 개의 카드팩을 구매 시 전설 카드팩이 두 장 정도는 나와주는, 마리샵에서는 구매가 불가능한 굉장히 귀한 카드팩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패키지 세 개를 구입 시 여섯 개의 카드팩을 더 주는 걸 감안하면 육만 육천 원으로 천이백 개의 크리스탈과 전설에서 영웅 카드팩 스물네 개까지 얻는다고 보셔야 되는데, 여기서 전설 카드팩을 평균 네 장 정도 목표로 간다고 한다면 굉장히 합리적인 패키지라고 볼 수 있죠. 일반적으로 세구비 서른 장을 맞추신 고인물분들이 아닌 이상 뉴비 가릴 것 없이 전체적으로 가장 선호도가 높은 카드 패키지 구성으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나는 크리스탈도 없고 전설 카드를 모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추천드리는 패키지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보석 패키지인데요. 금액은 만 천 원으로 굉장히 저렴해 보이지만 크리스탈 앤 카드 패키지의 반토막인 이백 개가 들어가 있으며, 이 이백 개는 거래소 기준 골드 환산 시 약 사천오백 원 정도의 가치를 하는데, 그럼 옆에 있는 저 랜덤 보석 상자 마흔 개가 육천오백 원의 가치가 있는지를 봐야겠죠. 하지만 레벨 일부터 삼 레벨까지 랜덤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이 레벨 보석을 마흔 개를 먹어도 대략 이천 골드 정도, 즉 크리스탈과 비슷한 평균 오천 원 정도의 가치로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만 천 원의 패키지의 가격을 감안한다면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카드 패키지에 비해서 보석은 언제든지 경매장으로 구매할 수도 있다 보니 이 패키지를 굳이 살 필요가 있을까? 저는 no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최종 정리 드리자면 카드 패키지 이건 놓치면 정말 후회합니다. 하지만 보석 패키지 이건 구매하시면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